2023년 고1 모의고사 6월 22번 요지 문제 들어가겠습니다. 자, 22번 요지 문제는 아주 전형적인 단락이다. 먼저 배경을 설정했다. 자, 그래서 이 배경을 바탕으로 어떤 반대되는 의견을 내게 되지. 자, 그런데 이게 실제적으로 이제 주제문이 되겠고, 그 다음에 아래쪽에 그 주제문에 대한 구체적인 진술 이어지고 있다고 하겠다. 그래서 22번 문제 변형 문제로 추천하면 일단 선생님이 주제문이라고 했던 핑크색 부분, 이 부분 이제 빈칸 문제 나오기 괜찮고, 그 다음에 이 this way 이 부분 있잖아. 자, 이 부분에 있어서 이제 문장 넣기, 이 부분을 이용해서 문장 넣기 대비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 문장 구조적으로 조금 볼 부분들이 아래쪽에 있는데 그거는 나중에 진행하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배경의 첫 번째 문장 들어갈 텐데, 자, 첫 번째 문장 we were told 하면서 이 부분이 이제 콤마를 통해서 중간에 이렇게 들어와 있어. 이게 삽입절처럼 들어와 있는데 원래는 이거였다. We were told. 우리는 들었습니다. That 이하라고 했는데 that 이하절의 이 주제, 주어가 또 핵심적인 아이디어가 되다 보니까 그 부분을 앞으로 끄집어내다 보니까 이렇게 삽입절처럼 들어가는 거야. 해석은 그대로 하면 돼. 우리는 들었습니다. 뭐라고? 컴퓨터화된 사회의 약속은 was that, that 이하라고. 자, 뭐냐? 그것이 그러니까 컴퓨터화된 사회가 기계에게 모든 반복적인 그 힘든 고된 일을 넘길 것이다. 자, 뭐 하면서 이거는 that절 안의 분사구문이야. 우리 인간들이 더 높은 목적을 추구하도록 허용하면서, 자, 그리고 더 많은 여가 시간을 가지도록 허용하면서 고된 일들을, 반복적인 고된 일들을 기계에게 넘길 것이다 라고 그렇게 이제 우리가 얘기를 들었다는 거야. 컴퓨터화된 사회는. 그러니까 이게 이제 배경 설정이야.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생각했을 때 사회가 컴퓨터화에 되어지면 막 자동화가 이루어지고 하니까 야, 우리 인간들이 할 일이 이제 많이 없어져서 훨씬 더 많은 여가 시간을 누릴 거야. 정말 좋은 세상이 될 거야. 이렇게 생각을 했다는 거야. 그런데 이제 딱 나오지. It didn't work out. 그것은 이런 식으로 되지는 않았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작동하지 않았댄다. 그러면 이제 어떤 식으로 작동했느냐? 이게 이제 주제문이 되는 거지. Instead of more time. 더 많은 시간 대신에 대부분의 우리들이 더 적은 시간을 가집니다. 아니, 여가 시간이 늘어난다고 했잖아, 아까 배경에서. 그지? 근데 그게 아니라 실제로 더 적은 여가 시간을 가지게 되었다. 자, 이 말이 무슨 말이냐? 회사들, 어떤 회사들? 뭐 which are이 생략돼 있지? 크든 작든 이런 회사들이 have offloaded work. 자, offload. 떠넘기는 거야, 짐을. 그 일을 떠넘깁니다. 누구에게? 바로 소비자의 등에다가 그 일을 떠넘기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회사들이 일을 떠넘긴다. 이 얘기는 무슨 얘기지?
컴퓨터화 되어지기 전에 그 회사들이 고객들을 위해서 했던 일들을 이제는 누구한테 하도록 시킨다? 고객들이 하도록 시킨다는 거야. 이게 무슨 말인지 알겠니? 그러니까 우리가 흔히 볼 수 있는 요즘 거의 다 이제 셀프잖아, 셀프. 어? 주유소를 가도 셀프로 그 주유소를 넣어야 되고, 어? 그 다음에 이제 막 슈퍼마켓에서도 자기가 계산하고 막 이러잖아. 바로 이렇게 하고 있다는 거야. 자, 그러면서 이제 아래쪽에는 이거에 대한 이제 구체적인 진술이 펼쳐지는데, 근데 그 다음 문장 구조를 좀 잘 봐야 돼. 미리 구조를 얘기하면 이게 that 관계사절이다. 관계사절이 어디까지 가느냐? 어디까지 가느냐? 그런데 이 부분은 이제 전명구, 전치사구지. 자, 그래서 이 as는 여기까지 가. 그리고 관계사절은 여기까지 가는데, 이 things가 있지. 이게 전체적으로 목적어야, 목적어. 그리고 이게 we are expected 할 때 이제 이 부분이 이제 주어 동사가 되지. 그래서 이 단락은 뭐냐 하면 이 목적어를 강조하기 위해서 목적어를 앞으로 이렇게 뺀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러니까 해석을 좀 자연스럽게 한다면 이거다. 우리는 지금 우리 자신들이 직접 어떤 것들을 하도록 기대되어진다 이거야. 어떤 것들을 하도록. 그 어떤 것들이 어떤 거냐? Used to be done. 우리를 위해 행해졌었던. 자, 이거 시험 잘 나오는 과거의 습관을 나타내는 조동사지. 그러니까 우리를 위해 행해졌었던 그러한 것들. 자, 뭐의 일부로서? 그러니까 회사에게 일하도록 떠맡겼던. 그러니까 회사를 가지고서 일했던 이 얘기는 회사에게 떠넘겼었던, 그러니까 회사가 맡아서 하던 그런 부가가치의 서비스의 일부로서 우리를 위해 행해졌었던 그러한 것들을 이제는 우리가 하도록 기대되어진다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이게 바로 위의 일이야. 회사가 소비자의 등에 일을 떠넘겼다. 똑같은 말이었다. 이걸 좀 더 구체적으로 풀어 쓴 거야. 그지? 자, 그래서 이제 그 아래쪽에 구체적인 이제 예시가 들어가는 거지. 항공 여행에 있어서 우리는 지금 기대되어집니다. 뭐 하도록? 우리 자신의 예약과 체크인을 완료하도록. 자, 그런데 이 jobs, jobs 여기도 엄밀하게 얘기하면 which is가 생략된 거다. which is. 앞 문장이지, 앞 문장. 어? 이렇게 우리 자신의 예약과 체크인을 완료하는 것, 이것은 일이었습니다. 자, 어떤 일? 관계사지. Used to be done. 또 마찬가지 과거 습관. 행해졌었던. 항공사 직원과 여행사 직원에 의해 행해졌었던 일이었던 그런 예약과 체크인을 뭐 해라? 우리가 해라. 이렇게 된 거지. 아, 이거는 which are 해야 되겠네. 이건 앞 문장보다는, 아, 미안. 이 부분을 보는 게 차라리 낫겠다. 그러니까 reservations and check-in. 그러니까 예약과 체크인. 근데 예약과 체크인은 일이었다. 항공사 직원과 여행사 직원이 행했었던. 그지? 그 일을 이제 우리가 한다는 거지.
그렇잖니. 요즘 다 우리가 직접 뭐 여행할 때 바로 인터넷 통해 가지고 막 예약하고 하지 않니? 그게 사실은 그게 좋아진 게 아닌데 옛날에는 다 여행사 직원이 해줬는데. 자, 그리고 식료품점에서 우리는 기대되어집니다. 우리 자신의 식료품을 bag, 봉지에 담도록. 그리고 몇몇 슈퍼마켓에서는 또 뭐 하도록 기대되어진다? 우리 자신의 그 구매품을 스캔을 하도록. 직원이 스캔해서 계산하는 게 아니라 우리가 직접 스캔하도록. 아, 실제적으로 대형마트 가보면 많이 하잖아, 요즘. 그지? 이렇게 됐다는 거지. 자, 그러니까 이 단락의 요지는 뭐가 되니? 아, 답은 3번이네. 컴퓨터화된 사회에서 소비자는 오히려 더 많은 일을 하게 된다. 답은 3번이 된다고 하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참 이거 참 서글픈 현실이지. 이게 참 지금 이 자동화되어 가고 지금 요즘 앞으로는 더 심해질 거야. AI가 지금 점점 더 발달하면서. 그러니까 예전에는 어떻게 했어? 이런 예를 들어서 막 이제 주유소에 기름 넣어주고 그다음에 여행 예약해주고 하는 일들을 일반 직원들이 했잖아. 그러면 그 직원들한테 돈을 주니 안 주니? 회사가. 아, 돈을 지급했잖아. 그러면 이제 우리 일반적인 사람들은 거기서 또 직장을 얻고 돈을 벌고 또 그 돈을 가지고 다른 데서 쓰고 이렇게 참 선순환이 일어났는데 지금은 어떻게 했어? 그 일들을 소비자한테 다 떠맡기네? 그럼 결국 거기서 얻게 되는 이득은 누군가 가져가지? 바로 큰 기업들, 세상을 거의 좌우하는 그런 큰 기업들이 다 가져가는 거야. 그러니까 우리 일반 소비자들은 점점 더 이제 노예화되어가는, 그러니까 <laughs> 알지 못한 채 노예화되어가는 그런 참 불합리한 세상 속으로 흘러가고 있는 거지. 너희들도 그냥 아무 생각 없이 사는 게 아니라 아, 세상이 어떤 식으로 지금 바뀌어가는지 그런 것들은 너희들도 알 필요가 있다고 하겠다. 자, 나름대로 여러 가지 생각하게 해주는 질문이었는데 어쨌든 우리는 뭐 변형 문제로서 나오는 부분은 바로 이 this way 이 부분을 이용해서 이 문장을 따로 빼든지 아니면 그 다음 문장 있잖아. Instead of 대신에 대부분의 우리가 더 적게 가진다. 이 문장을 따로 빼서 문장 넣기 문제 괜찮다고 하겠고 빈칸에 나온다고 그러면 이 부분이 제일 낫지. 그러니까 짐을 떠넘긴다 소비자의 등에. 그지? 이런 부분들 빈칸에 괜찮다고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어법에 있어서 아까 used 이 부분 조금 조심하면 뭐 여기도 또 used가 나오는데 여기다가 이제 be동사 놓고 이러면 틀리는 거야. 뭐 그 부분은 뭐 그 외에는 그렇게 아주 매력적인 그 어법이 아니라서 그 다음에 여기 뭐 분사구문 이런 거 있는데 그렇게 난이도가 높지 않으니까 조금 대비하면 잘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22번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